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한 줄의 코드 때문에 수억 원, 심지어 수십억 원이 날아가는 프로젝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실패한 아이티 프로젝트들을 파헤치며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사례는 정부 프로젝트에서 발생한 거대한 실패입니다. 구체적으로 언급할 순 없지만 한 정부 기관은 대규모 시스템을 현대화하려고 오백억 원을 투자했지만 결과는 완전 망했습니다. 문제는 코드의 비효율성과 관리 실패, 개발 과정에서 명확한 요구사항 정의가 없어서 새로 죽어라 만든 시스템이 기존 시스템보다 느렸어요. 심지어 실제 사용해보니 기존 종이 서류보다 비효율적이었다고 합니다. 요구사항 정의와 테스트는 프로젝트의 생명입니다. 다음은 나사의 화성 탐사선 실패 사례입니다. 나사는 화성 탐사선을 개발하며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천팔백억 가량을 들였지만 탐사선은 그냥 찍스 하면서 폭발해버렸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팀 간 단위 변환 실수 때문이었죠. 한 팀은 미터법, 다른 팀은 야드법을 사용했는데 이 단위 차이를 코드에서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소통의 부재죠. 커뮤니케이션과 코드 검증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저희는 돈이 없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 없지만 한 게임 회사는 야심차게 대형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개발했지만 출시 육 개월 만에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문제는 시장의 흐름을 무시한 것이죠. 게임 개발 도중 모바일 게임이 대세가 되었는데 여전히 피씨 게임 개발에만 매달렸죠. 결과적으로 게임은 출시와 동시에 유저들에게 외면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같은 이유로 구체적 언급은 피하겠습니다. 한 대기업은 십억 원을 들여 새로운 쇼핑몰 시스템을 구축했지만 사용자의 클릭 몇 번 만에 페이지가 다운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트래픽을 예측하지 못한 서버 부하 관리 실패죠. 밥을 십 인분만 차려놨는데 한 번에 백 명이 들어온 겁니다. 대규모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설계하지 않아 첫날부터 시스템이 완전히 다운됐습니다. 프로젝트 초기에 확장성과 안정성을 고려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구사항 정의 부족, 팀 간의 소통 부재, 사용자 니즈를 무시, 테스트 부족과 확장성 고려 실패이죠. 결국 아무리 멋진 코드를 짜도 관리와 소통이 부실하면 결과는 참담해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거액을 날린 실패한 아이티 프로젝트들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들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실패에서 배우는 법도 중요하죠. 여러분은 이런 실수들을 피하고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가는 개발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로 다른 흥미로운 실패 사례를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